안녕하십니까. 하푼의 뱅기공장 공장장 하푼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구독자가 삼천 명이 돌파했습니다. 제가 노화는 고속노화고 채널의 성장은 저속 성장인데, 그래도 삼천 명 통과하니까 삼천 명 통과 메시지도 오고, 나름 개인적으로 삼천이라는 숫자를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삼천 명이 됐을 때 이벤트를 하겠다고 나름 공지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이벤트에 대한 내용이랑 또 이벤트, 어떤 이벤트를 할 건지, 또 이벤트에 참여하시는 방법 등을 이야기하려고 간만에 진짜 LIVE를 켰습니다. 어, 최근에 제가 보통 작업은 안 하고 뭐 리뷰만 쭉 하는데, 어떤 분은 또 리뷰만 많이 해서 좋다고 하시는 분도 있고, 리뷰를 계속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많이 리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데이터베이스가 축적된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그런 걸 또 보시고 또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고 하는 답도 달아주시고, 이건 또 구매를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답도 달아주시고 해서 상당히 감사드리고, 일단 무엇보다도 먼저 어, 어, 이 유튜브라는 거를 제가 뭐 본격적으로 이걸 업으로 아니면 취미인데 조금 더 딥하게 이렇게 들어가려고 해 시작한 건 아니고, 제가 늘상 즐기고 하는 걸 어, 제 블로그에 이렇게 작업기라든지 그런 것들을 사진을 찍어서 남기는 식으로 해서 쭉 유지를 하고 뭐 올리고 하는 그런 일상들, 모형을 즐기는 일상들을 올렸었는데, 어, 동생이랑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또 플랫폼 자체가 이 유튜브라는 플랫폼 안에서 또 그런 식으로 소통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어, 시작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유튜브 계정을 만든 지는 유튜브라는 그런 플랫폼이 만들어졌을 때 계정을 이미 막 만들었었는데, 그 올릴 생각은 전혀 안 하고, 그리고 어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예전에 어 모 모형 커뮤니티에 저하고 연출을 전공한 제 동생하고 만든 어 타미야의 무스탕 제작기 영상이 있는데, 그거를 보시면서 어 모형 작업하는 데 도움을 받으셨다는 피드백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근데 그때가 아마 제 기억이 맞다면 이제 이런 유튜브 플랫폼의 태동기였는데, 그때만 해도 저도 이 저작권에 대한 개념을 그렇게 별로 뭐 좀 절박하게 가지고 아, 있던 시절이 아니라서 동생이랑 또 우리끼리 보는 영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연결 중이에요. 잠시 후 다시 얘기해 주세요.
너는 가만히 있어. <laughs> 예, 집에 설치되어 있는 녀석이 반응을 하네요. 일단 뭐 그렇게 해서 뭐 좋아하는 음악들도 그냥 넣고 해서, 지금 아마 그거를 틀면 수익은 전부 다 유튜브라든지 그 해당 가수들이 가져갈 수밖에 없는 배경음악들을 많이 썼기 때문에 어, 그 파일 자체는 예전에 보셨던 분들은 참 좋았다, 다시 한번 올려달라 뭐 그런 이야기도 있는데, 지금은 그걸 올릴 수는 없고, 이제는 제가 이제 작업하는 내용들을 이렇게 간간히 올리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 또 뭐 리뷰도 하고 있고, 또 아니면 뭐 이런저런 뭐 개인적인 취미, 또 세상사 뭐 이런 것들을 올리고 있는데, 어 그래서 뒤늦게 시작한 유튜브가 어느새 천 명이 넘고 이천 명이 넘고 지금 현재 삼천 명이 넘었습니다. 근데 제가, 어, 삼천 명쯤, 처음엔 천 명 넘었을 때 뭘 할까 했는데 삼천 명이 됐을 때, 어, 내가 좀 뭘 해보자 하는 생각이 있어서 딴 거 뭐 할 건 아니고 내가 여태까지 리뷰했던 킷 중에 한두어 가지, 그 다음에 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의 킷, 그리고 또, 어, 하나를 구매를 했는데 제가 오랜 기간 이 모형 취미를 갖고 또 모형점도 운영을 했었던 경험이 있어서 그 덕에 알고 있는 모형 업계 지인들께서 이렇게 보내주신 뭐 킷 뭐 이런 것들 해서 조합을 해서, 어, 많이는 아니고 한 다섯 개 정도 이렇게 일단 포장을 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어, 어려운 방법은 아니고요. 제가 내일부터, 어, 크리스마스 이브까지 올라가는 영상의 뭐 중간이나 뒷부분에 제 개인적으로 쓰는 이메일 주소를 자막으로 넣어뒀습니다. 그 자막에, 어, 성함, 전화번호, 그리고 주소, 그리고 뭐 구독 인증샷이라고 하죠. 그런 걸 남겨주시면 성착순 다섯 명께 제가 준비한, 음, 킷이, 킷을 랑 약간의 저희 그 제가 속해 있는 팀의 어, 스티커 굿즈를 함께 이렇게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하겠습니다. 어, 저도 최근에 또 이렇게 뭐 이벤트를 준비하고 하다 보니까, 어, 내가 막 놓치고 있고 이런 것도 킷도 있고 이랬는데, 어, 또 좋은 취지에 맞춰서, 어, 또 저한테도 선물을 또 역으로 주시는 분도 있고, 또 제, 어, 스폰서인 제, 어, 아버지, 그리고 또 동호회 식구들, 특히 이 삼천 명 돌파하는 데 있어서는 저희 동호회 큰형님이 아주 많은, 예, 서포트를 해주셔가지고, 어, 이, 어, 되게 제가 이렇게 노화는 빨리 왔는데 늦게 성장하는, 저속 성장하는 채널의 구독자 수가 한 번에, 어, 삼천 명을 넘는데 도움을 주신 형님도 계셔가지고 그 덕분에 이렇게 삼천 명을 넘기게 된 것 같고요. 삼천 명을 뭐 천 명대는 뭐 당연히 뭐 유튜브에서 애드센스에서 엽서가 날라오기를 기다리는 거고, 이천 명일 때는 별 그런 반응이 없던데 삼천 명이 되니까 또 유튜브 측에서 메시지를 보내주는데, 제 목표가 뭐, 뭐 실버 버튼을 받겠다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제가 뭐 어, 영상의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것도 아니고 제 작업하는 중간중간에 예전에 사진으로 찍던 거를 그냥 폰으로 영상으로 담아서 그때그때 편집해서 올리는 거라 그렇게 뭐 고퀄도 아닌데 이렇게 삼천 명이라는 어, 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상당히 많은 숫자가 이렇게 저 내 채널을 구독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앞으로 뭐 얼마만큼의 숫자가 늘어날지는 모르겠지만 어, 삼천 명 다음에는 뭐 한 오천 명이나 아니면 일만 명쯤, 그러니까 뭐 길 빠르면 내후년 아니면 더 훨씬 더 뒤에 또 이벤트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뭐 성장을 꿈꾸는 건 아니고 내가 지속해서 열심히 이 취미를 유지했으면 하는 마음으로 네, 계속 꾸준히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삼천 명을 달성하게끔 또 이렇게 봐주시고, 어, 또 응원과 격려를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대단히 감사드리고, 아까 썸네일에 아마 이렇게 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박스 위에다가 이렇게 이제 제가 만든 스티커를 붙여놨고요. 똑같은 박스인데 안에 들어있는 내용은 공개는 하진 않겠습니다. 저도 보낼 때 이거를 뭐 누구한테는 이거 보내고 누구한테는 이거 보내고 그게 아니고 똑같은 박스에 담은 이유는 말 그대로 랜덤으로 보내려고 똑같은 박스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박스에 꽉 차는 킷도 있고 한 요만큼만 차는 킷도 있고 아니면 박스 절반 정도 차는 킷도 있고, 그 킷 중에는 어 제가 어 죄송하지만 비닐 개봉해 가지고 리뷰를 한 킷도 있고 전혀 손도 안 대고 새 킷도 있기 때문에 어느 분이 어떤 킷을 받을지는 모르겠지만 또 기쁘게 또 뭐 새해 선물이라고 생각하시고 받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일단은 제가 또 커뮤니티 글로도, 글로도 공지를 다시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건 아니고 전화번호, 성함, 전화번호, 그리고 택배를 받으실 주소, 그리고 이제 선착순 다섯 명이고, 어, 선착순 다섯 명이 차면 그거는 이제 이벤트는 제가 이벤트 종료 메시지를 올릴 거고, 또 그 선착순에 참여하신 분들이 보낸, 어, 개인정보는 택배를 보내는 데까지만 사용을 하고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의도로 절대 사용을 하면 안 되죠. 그게 큰 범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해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 다른 굿즈를 지금 이제 제가 아는 지인이 하시는 식당에서 하고 있는 굿즈를 넣을 수도 있고 한데, 뭐 가급적 뭐 조금이라도 선물하는 의미니까 뭐 많이 담을 수 있으면 최대한 노력을 해서 어 보내기 전까지 담아서 이렇게 발송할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어, 택배비도 제가 부담을 할 거니까 어, 그냥 선물 받는 느낌으로 그냥 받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일단 그렇게 공지를 하겠고, 또 자세한 내용도 다시 한번 공지를 하겠습니다. 어, 많이 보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 좋지만 또 제 주머니 사정도 있고 하기 때문에 다섯 명, 다섯 명 정도만 네, 선착순으로 저한테 메일을 보내주신 분께 보낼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성함, 연락처, 그 다음에 택배를 받으실 주소, 그리고 가급적이면 뭐 구독을 하고 있다는 뭐 스크린샷 정도 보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뭐 제가 저녁에 가볍게 술을 한잔 했는데, 어, 좀 거의 술을 안 마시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너무 급하게 마셔서 술 기운이 취기가 많이 올라가지고 혀도 자꾸 말리고 해서 일찍 잠자리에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제 아마 요거와 관련된 영상이 아마 내일 올라갈 건데, 여기부터 시작해서 어, 제가 지금 계속 홀수 날짜에 올리고 있으니까 십오 일, 십칠 일, 십구 일, 이십일 일, 이십삼 일까지 영상에 제 개인 이메일 주소가 어, 전반부나, 아, 아, 중반부나 영상의 중반부나 후반부에 자막으로 들어가 있고요. 어, 이십사 일 날 제 메일을 열어보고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발송은 이십육 일이나 이십칠 일쯤 발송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최근에 그러니까 요 영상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어지는 영상들마다 네, 제 개인 이메일 주소를 자막으로 한 사 초에서 오 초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잠깐 어, 스톱을 하셔갖고 네, 메일 주소를 확인하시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려운 방법은 아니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이제 조만간에 또 리뷰할 키트들이 몇 개 왔는데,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다른 키트을 이제 판매를 하기 위해 갖고 넣어주신 건데 제 느낌이 그 니케인 것 같은데 요것도 한번 또 다뤄볼 거고요. 그리고 최근 나온 킷 중에 가장 핫한 키트은 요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어, 칠십이 대 일인데 육만 원이 넘죠. 예. 뭐 착한 가격은 아닌데 박스를 열어보는 순간 와, 깜짝 놀랐습니다. 예. 아카데미 것도 상당히 어, 결정판으로 알고 있는데 그 아카데미가 나오고 난 이후에 타미야가 칠십이 대 일까지 손댈까 하는 의문이 들었는데 어, 역시 타미야는 타미야네요. 일단 요 상태만 이렇게 봤는데 어, 디테일이며 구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이 런너의 어, 전체적인 숫자나 또 내부 디테일을 보면 아카데미를 많이 의식한 것 같아요. 훨씬 더 늘어났고 또 몇몇 부분은 내부 재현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형식 때문에 이 부분 같은 경우에 이제 A형이나 B형이나 D형의 이제 그릴 형식들이 배기구 그릴 형식들이 틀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 그리고 또 어 아마 이거는 날개 쪽하고 관계되거나 아니면 동체 고정을 위한 이런 예, 드라이버도 들어있고 구성이 어 네, 그 금액을 받아야 하는 구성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 제가 지금 톰캣의 사십이 개 비행단을 재현하고 있는데, 그거는 사실 D형을 사용한 비행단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항상 D형이 나올 때마다 이야기하는 게 어, 또 저거냐 하는데 그건 어쩔 수 없는 선택인 것 같고, 이미 제가 이 바운티 헌터즈나 아니면 또 이 뱀파이어즈는 작업을 했기 때문에, 심지어 그림 리퍼즈도 작업을 해서 요거는 뭐 블랙 라이온즈가 제가 만일 작업을 하게 되면 블랙 라이온즈를 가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 제가 앞에 여러 이 톰캣 콘텐츠를 만들어 놨는데, 음 이제는 그 세 번째, 아마 세 번째, 네 번째 톰캣 콘텐츠는 럭셔리 일 대 칠십이 라고 이름을 붙여갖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레이트 웰 합이랑 이 타미야가 가격대가 둘 다 육만 원대가 훌쩍 넘는 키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비, 비싼으로 가야 될까? 뭐 하여튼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오늘은 뭐 길게 할 거는 아니고요. 이벤트 공지 때문에 어, LIVE를 열었기 때문에 한 번만 더 공지를 하고 LIVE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건 아니고 제가 삼천 명 돌파를 했기 때문에 삼천 명 돌파하면 제가 작은 이벤트를 하겠다고 공지를 이미 여러 번 했었고요. 그래서 이번에 삼천 명 돌파했기 때문에 예, 꼭 제가 키트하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음, 그러니까 내일부터 올라가는, 음, 내일부터 십오, 십칠, 십구, 이십일 일, 이십삼 일 올라가는 영상의 중반부나 말미에 제 개인적으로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를 자막으로 한 사 초에서 오 초 정도 넣어뒀고요. 그 메일에다가 성함, 전화번호, 택배 받으실 주소, 그리고 어, 구독 중인 스샷 함께 보내주시면 선착순 다섯 분께 제가 준비한 키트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니까, 어, 연말 연초에 선물 받는다고 생각하시고 감사히 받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다시 한번 구독자 삼천 명 지금도 봐주시고 저 이렇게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구독자 삼천 명에 이르기까지 북돋아 주신 모든 구독자분 그리고 방문객들에게 항상 감사드립니다. 어, 내일 월요일이니까 빨리들 주무시고 즐거운 월요일, 또 즐거운 한 주, 즐거운 연말, 어, 또 추위에 감기 드시지 마시고 네, 건강하게 한 해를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